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햄구실의 귀염 뽀짝 햄스터 연구원 햄구원입니다. 뿌이.
날쌘돌이 갈매기 연구원 갈구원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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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입니다.
아니 무슨 시작부터 얘기가 산으로 가냐. 부산 할 때 그 산?
어, 오늘 또 왜 똑똑하지? 맞아요. 부산 경남 지역의 핵심 자산 금정산이 이천이십오 년 시월부로 국립공원 지정 승인을 받았습니다. 나이스!
진짜 말은 한 이십 년 전부터 나왔던 것 같은데 드디어 결실을 맺었구만. 그래서 오늘 갈구
햄구실에서는 금정산 국립공원 지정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 또 무엇이 달라질지 연구해봤습니다. 자, 일단 금정산이 얼마나 특별한 산인지 알아볼게요. 이번에 지정된 금정산 국립공원의 면적은 무려 육십육 점 팔오 제곱킬로미터로 여의도의 스물여섯 배 크기예요.
스물여섯 배? 아니 이렇게 말하니까 감이 잘 안 오는데.
어? 너는 맨날 하늘에서 보는 게 산 아니냐?
아이씨, 우리 행님 누님들이 줄 다 대고 댕기는 것도 아닌데 팍만 드시기 살면 못하나.
아, 알았어. 금정산의 면적은 부산의 약 칠십팔 퍼센트, 경남 양산시의 약 이십이 퍼센트에 걸쳐 있는데요. 자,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금정구, 동래구, 연제구, 부산진구, 사상구, 북구까지 무려 부산 여섯 개 자치구를 포함하는 크기라니까요.
어쩐지 부산에서 경남을 날아갈 때는 산밖에 안 보이더라고.
자, 근데 이 큰 면적이 진짜 중요한 이유는 금정산이 도심형 산이라는 데 있습니다. 범어사역, 화명역 등 여러 역에서 접근이 가능하거든요. 그 유명한 범어사도 일 호선에서 내려서 버스 타면 십 분 거리예요.
와, 따마 진짜 엎어지면 불이 달거리네.
그런데 이런 산이 의외로 잘 없습니다. 우리나라 스물네 개 국립공원 중에서 대도시 도심과 가까운 곳은 그나마 북한산인데요. 금정산은 북한산엔 없는 게 있거든요.
아 뭔데? 애 고마 태우고 버뜩 말 안 하나?
아이, 지금 했잖아. 부산은 이름처럼 부산, 산이 많지만 해양 도시기도 합니다. <clears throat> 제가 이 외국물 좀 먹어서 하는데 도심 삼십 분 거리에 산과 바다가 모두 있는 도시는 전 세계를 통틀어도 얼마 없습니다.
어, 그렇게 들어보니까 갑자기 막 자부심이 샘솟는데.
그렇죠. 그래서 금정산 국립공원의 핵심 키워드가 바로 접근성인데요. 보통 산악형 국립공원 한 번 가려면 하루를 통째로 비워야 하잖아요. 그런데 금정산은 출근 한 시간 전에도 등산할 수 있거든요. 점심시간 이용해서 범어사 다녀올 수도 있고요.
맨날 봐서 몰랐는데 이거 엄청난 산이었잖아.
아니 근데 왜 이제서야 국립공원이 된 거야?
논의 자체는 이천오 년부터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본격적으로 속도가 붙은 건 이천십구 년이래요. 부산시가 환경부의 국립공원 지정을 정식으로 건의했거든요.
아니 근데 왜 갑자기 적극적으로 나선 거래요?
아이, 부산시가 국립공원 지정의 이점을 깨달은 거죠. 우선 수치를 한번 살펴볼게요. 금정산의 연간 방문객은 약 삼백십이만 명인데요. 부산 인구가 삼백사십만 명인 걸 고려하면 엄청난 숫자잖아요. 문제는 관리비를 전부 부산시 예산으로 충당해야 했단 겁니다.
아, 그럼 국립공원이 딱 되기만 하면은 재정 부담이 좀 줄어들겠네요.
맞아요. 국립공원은 정부 관리 아래에 있어서 국비를 쓸 수 있거든요. 사실 가장 결정적인 건 범어사의 입장 변화인데요. 범어사는 오랫동안 금정산의 국립공원 지정을 반대했거든요. 사찰 운영에 제약이 생긴다는 이유였습니다. 자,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부터 찬성하는 쪽으로 협의를 했어요. 천년고찰의 동의라는 명분이 생긴 거죠.
오, 도시 브랜딩에 도움이 좀 되겠네.
맞아요, 맞아요. 부산은 사실 해양도시 이미지가 강하잖아요. 관광도 해변 중심으로 발달했고요. 그런데 국립공원이 생기면 기존의 해안가 중심으로 다니던 관광객들이 내륙으로도 들어오지 않겠나 하는 거죠. 바다도 있고 산도 있는 자연도시 이미지를 확장할 수 있는 겁니다.
부산시가 팍팍 밀어붙인 이유가 다 있었구만.
맞아요. 부산시는 금정산 국립공원이 생기면 장기적으로 관광 수입이 크게 늘어날 것으로 기대하고 있어요. 그리고 주변 상권도 활성화되고 일자리까지 생기고 이런 경제적 효과를 예상하는 거죠. 다만 이런 수치들은 추정치라서 실제로 어떻게 될지는 지켜봐야 합니다.
자, 그러면 예상되는 변화가 있을 것 같은데 뭐가 있어요?
크게 네 가지를 들 수 있습니다. 첫째, 탐방로 정비인데요. 이제까지는 부산시 예산으로만 관리하다 보니까 한계가 있었거든요. 근데 국립공원이 되면 국가 예산으로 체계적인 관리가 가능합니다. 나이스! 목재 데크를 놓고 안전 난간을 보강하고 표지판도 국제 표준으로 설치하고요. 자, 그리고 둘째는 생태계 보전인데요. 금정산은 천연기념물인 황조롱이와 소쩍새가 서식하고 멸종위기종인 삭도 발견되는 등 생태계 보호로서의 가치도 높은데요. 비보호 지역임에도 무려 천칠백여 종이 넘는 동식물이 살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셋째는 교육입니다. 국립공원이 되면 자연 해설사가 배치가 되고 생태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할 수 있게 되는데요. 부산 시내 학교들의 현장학습 정말 많이 올 것 같지 않나요? 지하철 타고 뭐 삼십 분이면은 생태교육 받을 수 있으니까요. 자, 그리고 마지막은 관광 활성화입니다. 국립공원이란 타이틀이 붙게 되면 외국인 관광객 유치에 큰 이점이 생깁니다. 특히 동남아, 중국 관광객들은 산과 바다를 함께 즐길 수 있는 코스를 선호하거든요. 아침에는 금정산 등산, 오후에는 해운대 바다, 저녁에는 광안리 야경, 이런 패키지 상품이 가능해지는 거죠.
자, 근데 인터넷 댓글들을 보니까 어, 반대하는 의견도 엄청 많던데 특히 사유지 문제가 심각하다던데 이건 어떻게 된 거야?
아, 그게 금정산 국립공원의 가장 큰 난관이에요, 지금. 국립공원 지정구역의 약 팔십 퍼센트가 사유지인데요. 아, 이게 얼마나 심각한 수치냐면 다른 국립공원들은 대부분 국유지 비율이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거든요. 금정산은 정반대인 거죠.
아니 그럼 이 많은 사유지를 다 어떡한데?
아, 원칙적으로는 국가가 다 매입해야 합니다. 근데 금정산이 얼마나 큰 산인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여의도의 스물여섯 배 크기인데 그중 팔십 퍼센트가 사유지예요. 이걸 다 매입하려면 천문학적인 비용이 든다니까요.
아니 그럼 햄구원 결국 현실적으로 아 불가능한 거였네.
아이, 그래서 그냥 문제가 된다는 거죠. 정부는 단계적으로 매입하겠다라고 하는데 이게 언제 끝날지 모르는 겁니다. 그 사이 토지 소유주들은 계속 재산권 침해라고 반발하고 있고요. 실제로 약 구백 명이 거주하는 산성마을은 지정 과정에서 제외되기도 했어요. 금정산 국립공원은 시작일 뿐이에요. 이걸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금정산이 정말 부산 전체를 끌어올리는 엔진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일부 지역만 발전하고 나머지는 규제만 받는 애몰단지가 될 수도 있어요.
금정산 주변 이 동네는 뭐 이런 지원 필요하다, 혹은 이런 교통 편의가 좀 필요하다, 이런 구체적인 아이디어들 좀 남겨주면은 저희에게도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럼 햄구 갈구는 갑니다. 안녕.
안녕.